안녕하십니까, 카독의 이왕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 팔십 사륜의 흰색 차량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대형 세단으로서 어, 상당히 만족도가 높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 차량은 흰색 바디이기 때문에 중고차에서도 정말 인기가 좋고요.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이 흰색 차량은 상당히 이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 차량의 배기량은 삼천삼백사십이 씨씨의 어, 브이식스 자연흡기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동 팔 단의 연비 또한 어, 리터당 팔 점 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함께 보러 가시죠. 차량 스펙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지디아이 사륜 모델이고요. 그리고 등급은 럭셔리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에 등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형식은 이천십칠 년 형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고 여부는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 비흡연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키로수는 현재 칠만 이천육백구십사 킬로미터, 그리고 판매 금액은 삼천백팔십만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엔진룸 보여드릴게요. 엔진룸 보시면은 이 앞판넬 쪽 일단 간단하게 보시자면, 어, 볼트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래서 앞판넬은 멀쩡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휀다는 지금 케이스가 가려져 있어서 지금 볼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 본넷 부분은 네, 깔끔합니다. 그래서 성능상으로는 일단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딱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엔진 소음 들어보시면은 엔진 소음도 상당히 좋습니다. 어, 엔진 외에는 다른 소리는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외관 보러 갈게요. 자, 본넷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깨끗합니다. 어, 스크래치도 없을 뿐더러 어, 돌팀 현상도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밑으로 내려오시면 어, 그릴, 이 그릴에 스마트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차간거리를 하기 위해서 들어간 옵션이고요. 어, 이 옵션 정말 비싸고 좋은 옵션이죠. 그리고 내려오면 어, 이 크롬으로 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방 감지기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보시면은 라이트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깨끗하죠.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가시면 휠 타이어 상태 너무 좋습니다. 이 원래 사이즈 휠이 십팔 인치인데 전 차주분께서 십구 인치로 교체를 하셨고 타이어 또한 어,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좋은 컨티넨탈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자, 이제 휀다 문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흠 잡을 게 없습니다. 예, 상당히 외판 상태가 좋고요. 그리고 뒤쪽도 타이어 어, 앞쪽보다는 조금 닳았는데 그래도 최소한 육십 퍼센트 이상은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휠도 정말 깔끔하죠. 트렁크 이렇게 보시면은 상당히 깊고 넓습니다. 골프백 한 두 개 정도는 거뜬히 들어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내려오면 어, 듀얼 머플러로 되어 있어서 이 크롬 장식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후방 감지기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내려갈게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쪽도 휠 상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정도 남았고요. 그리고 외관, 네, 외판 상태 너무 좋습니다. 문콕도 없고 어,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거의 외판 수준은 구십오 점 정도 주고 싶네요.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내 한번 보러 갈게요. 도어 쪽 보여드릴게요. 도어 쪽 보시면은 이 우드 상당히 깨끗하고 이쁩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 보시면은 일 번, 이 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도 예, 상태가 좋습니다. 윈도우 스위치 이렇게 있고요. 까진 현상 전혀 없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시면 이 버튼 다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그리고 후측방 경보기, 그리고 전동 핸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보시면은 시트도 상당히 깔끔한 편이고요. 조금씩 주름은 있긴 하지만 이 정도는 예, 깨끗 상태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려오면 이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어, 그럼 이제 안으로 일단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실내에 들어와 왔습니다. 어, 일단 핸들부터 보시면은 핸들 상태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 버튼 보시면은 크루즈 기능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볼륨 음, 모드가 들어가 있고요. 이 뒤쪽에는 paddle shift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은 현재 키로수는 칠만 이천칠백구 킬로미터고요. 그리고 위쪽 올라가시면 어, 대시보드 쪽에 어, 가죽이 감싸져 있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 볼게요. 오른쪽 보시면은 일단은 스타트 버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내비 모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려오면 공조기 에어컨 스위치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내비 메뉴나 오디오 어, 메뉴를 정할 수 있는 그런 옵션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더 내려오면 이 지팔십으로 변경이 되면서부터 스마트폰 어, 무선, 무선 충전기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겼고요. 그리고 이제 내, 이쪽으로 보시면 기아봉 상당히 이쁘지 않나요? 그 전에 비해서는 상당히 어, 짧고 어, 뭔가 스포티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이쁩니다. 그리고 내려오면 통풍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그리고 파킹 그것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어, 옵션들은 상당히 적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고 위에도 어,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뒷좌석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뒤에 좌석으로 옮겼는데요. 일단 공간을 보자면 이 legroom 상당히 어, 넓고요. 그리고 대형 세단답게 상당히 편하고 어, 좋습니다. 어, 이제 이제 앞쪽으로 보시면은 이 에어컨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walk-in 스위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가운데 보시면은 어, 뒤에서 앞쪽을 조작할 수 있는 어, 라디오, 디엠비 이렇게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뒤쪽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 전동 시트 할 수 있게끔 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총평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전 차주분께서 정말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실내외관 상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일 인 신조 비흡연 보험 이력 영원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꼭 필요한 옵션들, 스마트 센서 그리고 사륜 옵션들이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어, 좋은 옵션들만 들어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차량 흰색 바디이기 때문에 정말 중고차에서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warranty 기간인데요. 어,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오 년에 십이만 킬로 어, 일반 어, 부품부터 엔진 미션까지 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 상당히 메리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제네시스 보여드렸는데요. 어, 내일도 더 좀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